다섯째 날입니다. 하나 되어 두려움 없이, 연합은 필수적, 진리가 전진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는 것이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다섯째 날은 옥중에서 내다보는 교회의 미래가 어떠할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분열은 치명적이니 너희들 연합해라. 이거 필수이다. 세 가지, 즉 하나님의 기별, 사명, 연합함, 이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면 진리가 전진하는 것, 마귀가 막을 수 없다. 그리고 차라리 우리가 고난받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우리 교회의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인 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섯째 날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교회의 미래는 밝다. 그리고 교회의 미래를 볼 때 우리가 지금 고난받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성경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라. 그와 같은 쌓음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빌립보서 일 장 이십팔 절 매우 긍정적인 것을 보게 되죠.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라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전략은 분열시키고 정복하는 것입니다. 분열은 치명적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원리를 잊을 때 사단은 기뻐합니다. 우리의 연합은 영원한 복음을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선포하는 성경 예언에 나타난 남은 자로서의 역할을 이룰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별을 전파하는 우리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연합은 필수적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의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연합을 위한 중요한 열쇠로 강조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 즉 기별은 우리의 사명이나 연합과 분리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즉 기별, 사명, 연합은 함께 서거나 함께 무너집니다. 이 세 개의 열쇠 중에서 하나라도 없다면 우리는 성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가 모두 제자리에 있다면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여야 합니다. 사단은 패배한 대적입니다. 설령 우리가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한다 하더라도 선한 것을 따르는 자들이 된다면 어떤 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진리가 전진하는 것을 막을 힘이 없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막을 힘이 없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몇 성경절을 함께 읽으라고 하는데요. 마태복음 십 장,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사도행전 십사 장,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로마서 팔 장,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네 성경절 모두 고난을 받는다는 이야기인 듯 합니다. 이 타락한 세상에서의 삶은 심지어 가장 선한 사람에게도 힘든 것입니다. 욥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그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룻밤 사이에 그와 가족에게 재앙이 닥쳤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이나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보면서 이 세상에서의 삶은 마치 벼랑 끝에 서 있는 듯하고 언제 그 끝으로 떨어질지 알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느 정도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닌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다는 것이 더 나은 것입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진리의 특성은 통일성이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기도에 응답하려 한다면 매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통일성이 우리 가운데 개발되어야 한다. 마지막 자비의 기별을 세상에 전해야 한다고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자들 중에 들어오고자 애쓰는 분열은 그 발붙일 자리를 찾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업 발전에 무서운 방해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와 하나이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종들도 하나가 되어야 한다 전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 되어 두려움 없이 다루었던 주제는요. 교회의 미래는 밝다. 역사는 이 세상의 죄된 역사, 그건 막을 힘이 없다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분열은 치명적이다. 우리의 사명 완수를 위해서라면 연합이 필수적이다.
마귀는 하나님의 진리가 전진하는 것에 대해서 막을 힘이 전혀 없다. 마지막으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와 함께 전진함으로 어느 정도의 고난을 겪게 된다면 오히려 그것이 더 낫다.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물어보게 됩니다. 오늘 내가 보는 교회와 복음의 미래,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어느 입장에서 긍정적이고 어느 입장에서 부정적입니까? 부정적인 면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치면 됩니다. 우리가 새 모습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길 기대해 봅니다.